제사 하루 전날이었습니다. 아내 수민이 갑자기 이런 말을 꺼냈습니다.
어머니, 이 집 제사인데 왜 저랑 어머니만 준비해요?
내 시아버지? 제사에 단 한 번이라도 손댄 적 있어? 기대할 걸 기대해라.
저는 괜히 끼어들었다가 두 사람한테 동시에 노려봤습니다. 나도 도와주면서 하고 있잖아. 그때 아내가 조심스럽게 묻더군요.
어머니, 제사 계속 지내고 싶으세요?
그 질문에 어머니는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. 그 침묵이 뭔가 이상했습니다.
그래, 이제 그만하자. 우린 할 만큼 했다.
어머니가 갑자기 이렇게 말하셨습니다. 저도 아내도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.
어머니, 정말요?
조상님 덕 본 것도 없고 아프기나 했지. 됐다. 우리 이제 그만하자.
어머니, 아버지가 화내시면 어떡해요?
그 양반이 제사 제대로 지낸 적이 있어? 그리고 너 왜 자꾸 아버지 편만 들어? 좋아, 너희 둘이서 제사 지내봐. 얘야, 우리 나가자. 커피나 마시자.
지금요?
그래, 이제는 나도 더 못하겠다.
그러더니 어머니는 아내 손을 잡고 진짜로 나가버리셨습니다. 제사 하루 전날 준비 다 남겨둔 채로요. 그날 저는 깨달았습니다. 전통보다 더 중요한 건 누군가의 희생이 아니라 가족의 마음이라는 거요. 여러분이라면 제사를 계속하시겠습니까? 생각이 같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하시면 다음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.